미리 보기 뭐야? 왔나? 뭐야? 응? 뭐디? 됐나? 오 분 컷, 오 분 컷. 여러분, 저 왔어요. 지금 시간, 시간이 왜 안, 안 흐르지? 오십팔 분, 열한 시 오 분까지만. 제가 원래 와우를 하려고 했는데, 어, 형 보려고. 떼야. 내일 제가 어차피 일뱅송으로 올 거니까. 아, 근데 형한테 할 말이 있었는데, 저 버튜버입니까? 어, 중간계입니까? 물으려고 <laughs> 하다가 조금 뇌절인 것 같아서 안 했어. <clears throat> 떼야. 근데 오 분 원래 방송 안 키고 공지 쓰고 가려고 했는데, 아, 무식갱이. 그러다 버튜버로 확정되면? 그럼 방접. <laughs> 장난이고, 지금 원래 공지 쓰고 그냥 이제 슬슬 가려고 했는데 갑자기 떼추말 가니까 티저가 나왔다는 거야! 이거! 그래서 아, 뭔가 방송에서 같이 보고 싶다 싶어가지고 지금 그냥 바로 켰습니다. 나 이거 알림 볼 시간이 없었어 오늘. 나 두 개 올라왔다고? 아 <clears throat> 일월 십일일 아 리스닝 파티 미쳤다. 잠시만 잠시만요. 어, 경건한 마음으로 봐야 되니까 <clears throat> 티저 보기 위해서 뱅운했습니다. 오 분, 오 분. 아포칼립스인가? 뭐야? 의뢰 요청, 의뢰. 에? 이게 끝이야? 뭐야? 어! 우와, 뭐야? 잠시만, 미친. 아무, 아, 이게 끝이냐? 잠시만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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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씩 좀 훑어볼게요. 일단, 이거 박쥐 모양이니까 리파님 폰이잖아. 자, 메시지, 의뢰 요청, 의뢰 내용, 물품 배달, 확인. 슬럼 배트. 어, 슬럼? 슬럼가인가 봐. 배트는 박쥐잖아. 칠백 번지. <laughs> 귀여워 번지. 물건은 위치로 이동 중. 루트 B 사용. 던스데이 상가. 폐건물 옆 골목길 좌표 찍어놨다. 보호 여부는 자체 해결할 것. 의뢰 종료 후 추가 별도 지시 없음. 철수해라. <gasps> 끼익 하면서 열렸어. 릴파님 그림자잖아.
이러고 끝난 줄 아는데 택배 일하시나봐. 뭔 <laughs> 쿠팡이냐고. <laughs> 아, 근데 뭐, 뭐 누가 보면 어 의뢰 요청 어 택배. 잠시만요. 소리를 조금 줄- 이거 일 초, 일 초 컷으로 이거 프레임 땡길 수 있는 걸로 아는데? 오, 애니메, 애니메이션이랑 섞였나? 오, <gasps> 오, 오, 잠시만요. 저, 나, 나 맞는 거야? 나 맞는 거야, 지금? 아, 순수 애니메이션. 아! <laughs> 에이, 때리기 전에 끝났네? 잠시만. 이 번 한번 가볼게요. 이거 똑같은 건가? 다른 건가? 티저 이는 또 다른 노래인가? 와! 뭐야? 거피셜 났다고? 끝이야? 잠시만, 미친. 잠시만. 근데 좀 무서운데? Last Stardust라는 노래라고? 어, 나 알 것 같은데? 반주가 유명해서 이미 아는 거야? Last Stardust. 버거님이 많이 불렀어요. 그니까.
描いた夢の果て集めたのか定めだとしても。
아! 아, 이 노래구나. 거의 거피셜이 났다는 거지. 아, 잠시만. 와, 미쳤다. 아니, 근데 이거 옷, 미친 거 아니야? 어. 와, 이거 오케누? <laughs> 와. 아, 지금 여기에 흘러나오는 게, 아, 티저 배경이 일 화에 나오기도 하고, 페스나 복도네. <laughs> 또, 우리 또 릴파님이 굉장한 십덕이기 때문에 나는 믿고 있었어. 아, 이 배, 배경음악이 딱 그거구나. 미쳤다. 어떡해. 너무 좋아. 아, 아프지 않으, 아, 아프지 말아야 될 텐데. 음. 릴파님 페이트는 모르시지 않나?
등록. 와, 진짜 미쳤다. 야, 십일 일. 아, 진짜. 릴파님 덕력이면 이미 보셨을지도. 진짜 많이 봤어요. 진짜 장난 아니야. 세구님 잡히는 장면. 아, 아 주셨구나. 감사합니다.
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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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사백팔십 피? 사백팔십 피는 좀 오버 아니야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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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, 미친.
기습 미션이 종료되었습니다.
어, 미친. 미친.
플레이어들은 이제부턴 다시 한번 사냥꾼을
들켰는데?
스피릿님이 죽인 거잖아.
죽이시면 안 됩니다.
포친키 저기 있었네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아, 전혀 나랑 다른데? 어?
세구라이드 세 세구라이드 세 세구라이드.
<laughs> 우와!
안녕하세요. 오, 왜 그러세요? 왜 그러세요?
안 돼! 잠깐만!
아, 이렇게 같이 바로 죽인 건 아니네?
아, 제발!
아, 피가, 피감, 피 감아야지.
제발! 제발! 제발!
와, 이걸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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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중에 다시 보기로 한번, 어, 세구님 보고, 형 거도 볼게요. 어, 형 거도 보고. 하여튼, 아, 십일 일 진짜 기대된다. 그치? 헤헤. 잠시만. 봤냐? 안 봤지? 아니지? 아, 나 아까 브이알챗에서 형, 이거 이제 또 굉장히, 응? 또 찍었지. 헤헤. 헤헤. 나, 아, 조금만 더 빨, 원래라면 더 빨랐는데. 아, 조금 까비스. 음, 이렇게. 어. 이거는 비공개로 돌리겠습니다, 여러분. <laughs> 아, 진짜, 나 진짜 왜 이러냐. 여러분, 그러면 반가웠고요. 떼바. 아? 자를게. 어, 떼바. <laughs> 수듀, 안녕.